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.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, 우리 내 인생. 가거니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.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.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. 말씀 잊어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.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, 우리 내 인생. 가거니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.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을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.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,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.
박수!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매나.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, 우리 내 인생. 가고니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. 그 가져갈 수 없는 짐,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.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이. 박수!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매나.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, 우리 내 인생. 가고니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. 가져갈 수 없는 짐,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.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이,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이.
네, 네, 이것이 인생. 레슨 들어갑니다. 리듬 타시고. 하나, 둘, 셋, 넷, 쿵. 그 무엇을 잡으려고. 노래 너무 쉽죠? 식은 죽 먹게요. <laughs> 앞에 한 박자 반만 지키면 돼. 그, 그 무엇을, 그 무, 그 무만 빨리 붙이면 돼. 그 무엇을 셋, 넷, 쿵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, 그리도 찾아 헤맸나, 헤맸나. 일도 아니야. <laughs> 한 세상 왔다 가는 쿵 나그네 인생 둘셋 우리 내 인생. 아이고 잘 꺾네. <laughs> 우리 내 인생. 몸에 진짜 잘 꺾네야. 어? <laughs> 가고는 쿵 저 세월에 둘셋넷 쿵 미련을, 여기서 미, 미련을 빨리 붙여. 미련을, 련을 감고 미련을 두지 마오. 두 마디 가고 가져갈 수 없는 짐 쿵 무거운 짐에 둘셋넷 쿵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. 여기서 배워야 돼. <clears throat> 뭐 그리 아까워, 이거를 이가 강이요. 이고 지고 안고 있나. 그래야지 가사 전달이 여기 쭈루룩 말이 가사가 붙어가지고 가사 전달이 어물떡어물떡 안 될 수가 있거든요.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. 이를 강으로 딱 표현하세요. 아셨죠? 이고 지고 안고 있나. 오케이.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다 배워버렸네. 일도 아니야. <laughs> 이거는 진짜 일도 아니야. 그 무엇을 그렇게 어려운 것도 배웠는데 쿵 잡으려 둘 셋 넷 쿵 그 그리도 더 찾아 헤맸나. 이렇게 세 개의 음표가 붙어 있어도 십육 번 음표로 붙어 있잖아요. 이것도 한 박이야, 한 박. 세 개가 한 박이야. 그리도 찾아 헤맸나 헤맸나 헤맸을 흔들면 돼. 흔들면 꺾어져 버려. 그리도 찾아 헤맸나 두 마디 가고 한 세상 왔다 가는, 여기서 한 세상 왔다 가는, 이게 와시, 와시 강이에요. 노래를 발음 전달을 잘하려면 강약을 조절해야 돼. 강약. 한 세상 왔다 가는, 뒤에는 쬐끄맣게 해요. 한 세상 왔다 가는, 오케이. 나그네 인생, 여기서도 나가 강이요. 나그네 인생 우리 내 인생 우리 내 인생 몸에 잘 꺾는 거 가고 님 쿵 저 세월에 꺾는 건 일도 아니네 진짜. 아이고 진짜 잘 꺾네. 미련을 두지 마라. 아이고 진짜 간드러지게 꺾어야 되겠네. 가져갈 수 없는 짐 쿵 무거운 짐에 쿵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. 여기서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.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, 빈이 강해요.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, 오케이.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, 답이 왔네요. 여기서 맨 처음에 그, 그 무엇을, 일 절이 그 무엇을이죠. 그 무엇을 잡으려고, 그 무엇을 잡으려고, 그 무엇을, 여기서 노래를 잘하려고 막 그 무엇을 이렇게 부르는 사람 있어요. 절대 그리 부르면은 여기 이것이 인생이, 그 인생이 순탄치 못해. <laughs> 너무 감정을 넣다가 집안 망해. 편안하게 불러. 그 무엇을 예쁘게 예쁜 척하면서 불러보라. 그 무엇을 잡으려고. 그래야지 인생이 예쁘게 순탄하게 가는 기라. 막 잘하려고 막 그 무엇을 막 처음부터 막 감정을 넣어갖고 막 잡으려고 집안 망해. <laughs> 아셨죠? 그것만 주의하고 이 노래를 부르면은 될 것 같아요. 일도 아니요. 음, 반주에 맞춰서 일 절 이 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듬 타시고 하나 둘 셋 넷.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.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, 우리의 인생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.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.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이. 예! 박수! 이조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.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, 우리의 인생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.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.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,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.